스페이사이드 위스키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자, 왜 그렇게 특별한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스코틀랜드 북동쪽에 위치한 스페이사이드는 위스키 생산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어요. 스코틀랜드 전체 증류소의 50% 이상이 이 지역에 있다는 사실. 그럼 스페이사이드 위스키만의 매력은 뭘까요? 먼저 풍부한 과일 향이에요. 사과, 배, 건포도, 말린 과일 같은 향과 꿀과 바닐라 향이 더해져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만들어내는데 정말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에요. 완벽한 오크 숙성도 빼놓을 수 없죠. 많은 스페이사이드 위스키들이 셰리 오크통에서 숙성되어 깊고 풍부한 맛을 자랑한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바로 스모키한 맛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다른 위스키와 달리 스페이사이드 위스키는 피트 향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 부드러운 맛을 유지하죠. 그래서 풍부하고 부드러우면서도 개성 넘치는 위스키를 찾고 있다면 스페이사이드 위스키가 정답입니다.